고혈압 잡을 수 있습니다. 시니어를 위한 건강한 혈압관리법. 일부. 고혈압이란 무엇인가요? 고혈압의 정의. 고혈압은 혈관을 흐르는 혈액의 압력이 정상보다 높은 상태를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수축기 혈압 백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 또는 이완기 혈압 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일 때 고혈압으로 진단합니다. 왜 위험한가요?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특별한 증상 없이 진행되며 뇌졸중, 심근경색, 신장질환 등을 유발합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층은 혈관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 부. 고혈압에 좋은 음식과 섭취 방법. 일. 채소와 과일. 칼륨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 추천 식품. 바나나, 토마토, 시금치, 고구마, 오렌지, 아보카도. 섭취 방법. 매 끼니에 채소를 반 이상 포함하세요. 과일은 하루 스물세 가지 종류를 소량씩 나누어 먹기. 이. 생선과 불포화 지방. 등푸른 생선에 포함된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추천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 정어리. 섭취 방법. 주 이, 삼 회 기름에 튀기기보다는 구이나 찜으로 조리. 삼. 전곡류와 섬유소. 현미, 보리, 귀리, 통밀빵 등은 혈압 안정에 좋습니다. 수용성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압을 조절합니다. 섭취 방법. 흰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으로 전환. 사. 저지방 유제품. 칼슘, 마그네슘이 풍부한 저지방 우유, 요거트는 혈압에 긍정적입니다. 하루 한 컵 내지 두 컵 정도로 적당히 섭취하세요. 오. 건강한 향신료와 식품. 마늘, 양파, 생강은 혈액순환 개선과 혈압 강하에 도움을 줍니다. 견과류, 아몬드, 호두 등은 하루 한 줌 정도로 섭취 가능. 삼 부. 고혈압에 좋은 생활 습관. 일. 규칙적인 생활. 하루 일곱, 여덟 시간 수면을 유지하고 기상 및 취침 시간을 일정하게. 아침 식사는 반드시 챙기기. 이. 꾸준한 운동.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 혈압 조절에 가장 좋습니다. 추천 운동. 빠르게 걷기, 실내 자전거, 수영, 요가. 하루 삼십 분 이상, 주 오 회 이상 꾸준히. 심호흡 운동이나 스트레칭도 효과적입니다. 삼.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혈압을 급격히 올립니다.
명상, 복식호흡, 조용한 음악 듣기, 산책 등으로 마음을 진정시키세요. 사. 염분 줄이기. 나트륨 섭취를 하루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 국물류, 젓갈, 장아찌류는 소량 섭취. 간은 최소한으로. 천일염보다 저염 간장이나 허브소금 사용. 오. 물 많이 마시기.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수분 섭취를 유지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합니다. 단, 신장질환이 있는 분은 의사 상담 후 물 섭취량 결정. 사 부. 고혈압의 나쁜 음식과 생활습관. 일. 짠 음식. 라면, 김치, 국물 요리, 된장국, 찌개류, 인스턴트 식품은 나트륨 과다. 외식 시에는 국물은 남기고 덜 짜게 요청하세요. 이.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삼겹살, 튀긴 음식, 버터, 마가린, 케이크, 과자, 패스트푸드는 혈관을 좁게 만듭니다. 기름기는 식물성 기름 카놀라유, 올리브유로 대체. 삼. 카페인과 당분. 커피는 하루 한 잔 이내, 무설탕으로. 탄산음료, 달달한 음료, 디저트는 혈압을 자극. 사. 과도한 음주. 술은 혈압을 일시적으로 내리지만 결국 혈관을 손상시켜 고혈압을 악화시킴. 하루 한 잔 이내 와인 기준 또는 가능한 금주 권장. 오. 흡연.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장박동을 증가시킵니다. 고혈압 환자는 반드시 금연해야 합니다. 육. 운동 부족. 하루 종일 앉아있거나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순환 저하, 혈압 상승. 가능하면 매시간 오 분씩 스트레칭하세요. 오 부. 고혈압을 관리하는 꿀팁. 일. 혈압 측정은 습관. 아침 기상 직후, 저녁 자기 전 하루 이 번 측정. 항상 같은 시간대, 같은 자세, 안정된 상태에서 측정. 이. 약 복용은 꾸준히. 의사의 처방에 따라 복용 시간과 용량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증상이 없다고 임의로 중단. 삼. 식단일지 작성. 자신이 먹은 음식과 혈압 수치를 기록하면 어떤 식품이 영향을 주는지 파악 가능. 사. 가족과 함께하기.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식단, 운동, 혈압 체크 등 생활 습관을 함께 개선하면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육 부. 마무리. 시니어 여러분께 전하는 말. 고혈압은 관리만 잘하면 큰 문제 없이 평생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질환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꾸준하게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실천하세요. 오늘부터 건강한 습관 하나씩 시작해볼까요?